저희는 매주 수요일마다 에베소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성경 우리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우리에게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 정체성은 바로 빛의 자녀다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우리가 이전의 정체성은 어둠이었는데 이제는 빛이라 말씀하시고 빛의 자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저는 어둠에 있었던 적이 없는데요, 저는 모태신앙인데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우리에게 다른 평가를 내리고 있죠. 창세기 6장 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 사건, 노아 시대를 판단하시면서 심판하시면서 그들에 대한 진단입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그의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은 노아 시대보다 우리가 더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노아 시대보다 덜 악한 시대를 살고 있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예수님께서도 이와 다르지 않은 평가를 우리에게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5장입니다. 마음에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다. 예수님은 노아 홍수 사건 이전에 사람의 악함, 죄로 가득한 그 모습을 판단하시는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사람은 악한 생각으로 하나님을 향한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심판받기에 마땅한 그 마음을 가지고 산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뉴스에 나올 법한 범죄, 그런 악한 행동을 해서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악한 마음이 그대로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꼭 지금처럼 장마가 지나고 나면 전혀 예상치 않은 곳에서 곰팡이가 피어오릅니다. 그건 뭐죠? 그 환경과 조건만 주어지면 어디서든 그런 나쁜 곰팡이가 피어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런 여건, 그런 환경이 주어지면 우리 안에 있는 악한 마음이 열매 맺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어둠의 자녀로 살던 우리들에게, 그 어둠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던 우리들에게 빛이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빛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셨다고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도 그러면 빛의 자녀가 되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 오셔서 그 빛이 사람들에게 생명을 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빛의 자녀다, 빛의 자녀답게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에 예수님께서 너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들이 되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과 동일한 말씀을 오늘 에베소서에서 바울이 우리에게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빛의 자녀된 삶, 하나님께서 우리를 빛의 자녀로 부르셨고 그렇게 살라고 하시는데 그 삶은 어떤 삶인가? 오늘 에베소서 5장 말씀을 통해서 그 삶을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과 지속적인 사귐으로 사랑을 배우는 삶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 말씀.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사랑받는 자녀같이 너희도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시는 것 같이, 사랑을 받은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너희가 받은 대로 너희도 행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경험한 대로 너희도 나눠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받은 사랑 그대로 우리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누군가를 용서해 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빛의 자녀된 삶은 이렇게 해야 돼 라는 율법이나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험시켜 주신 대로, 우리가 받은 그대로 우리도 그렇게 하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꼭 우리가 영어 처음 배울 때, 예전에 요즘은 아이들 그런 노트 쓰는지 모르지만 점선 A라는 작은 실선이 아니죠. 작은 이 점선이 있어서 그거 따라 쓰는 것처럼 꼭 우리가 받은 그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해 주신 것 그대로 나도 누군가에게 그대로 흉내내는 것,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누가 용서를 잘합니까? 용납과 용서를 많이 받은 분이 용서를 잘합니다. 다락방 안에는 기쁘고 감사한 일도 많지만 간혹 불편하고 힘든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수년 전에 한 다락방에서 종강 모임을 할 때 식사 자리에서 말하자면 좀 불편한 일이 생겼어요. 이게 불편하다고 말하기에는 좀 뭐한 더 큰 싸움이 난 거죠. 이 싸움이라고 하기에는 내용을 들어보니까 한 분이 일방적으로 누군가에게 좀 쏟아부으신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분위기가 너무 정말 이 마지막 모임인데 너무 행복하게 아름답게 마무리가 됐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너무 불편하게 끝난 거예요. 그리고 방학을 맞이했어요. 순장님은 멘붕이시죠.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럼 너무너무 본인이 뭔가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다락방 순원들은 우리가 2학기 때 제대로 모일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의 염려와 근심이 많았습니다. 보통 사소한 불편들은 다락방 안에서 뭐 한두 주 지나가면 너무 잘 지혜롭게 잘 정리가 되는데, 이 일은 다락방에서 확 불거져가지고 좀 말하자면 큰 사건이 된 거죠. 그래서 저희가 우리 그런 일을 겪은 분, 우리 말하자면 당사자들을 만나서 위로도 하고 권면도 하고 지도를 해야 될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과정에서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어떻게 보면 난데없이 폭격을 당하신 그 한 성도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락방 안 나갈까 봐 걱정이신 거죠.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괜찮아요. 물론 화도 나고 왜 그렇게까지 말씀하셨나 싶기도 한데 목사님 괜찮아요. 근데 그분이 밉지 않아요. 그러면서 이어서 하신 말씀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그동안 받은 사랑이 얼마나 많은데요. 목사님, 제가 그동안 다락방에서 받은 사랑이 얼마나 많은데요.
다락방 안 나가면 저만 손해인걸요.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사실은 그분 마음 얼마나 상하셨을까. 그리고 그분이 다락방 안 나간다 그러면 그 순장님은 또 마음이 어떻게 해요? 단 다락방 식구들은 어때요? 그리고 본인의 감정을 절제하지 못해서 또 그런 이야기한 또 그분은 또 어떤가요? 이렇게 저렇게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은혜를 구하면서 그분을 심방했는데 그 성도님의 그 말씀이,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동안 받은 사랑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하나님께서 빛의 자녀된 삶으로 우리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지속적으로 경험하는 그 자리로 우리를 초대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요한 1서에서는 사귐이라고 표현합니다. 요한 1서 1장 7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같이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오늘 요한 1서에서 사도 요한은 우리가 빛 가운데로 행하는 것 같이 하나님과 사귐을 갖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과 사귐을 갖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요즘 동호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간혹 우리 신혼부부 심방을 하면 동호회에서 만난 신혼부부도 있더라고요. 우리 자녀들 가운데 결혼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동호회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같은 운동을 좋아하고 또 책을 읽고 그리고 같은 취미를 하는 것, 그런 활동들이 많죠. 신기한 것은 이런 취미 모임을 가시게 되면 더 그 취미를 좋아하게 된다는 거예요. 저에게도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한동안 목사님들과 함께하는 조기 축구를 했거든요. 그래서 매주 월요일마다 아침 일찍 모여서 운동을 합니다. 제가 처음 나갔을 때를 잊지를 못해요. 매일 동네 축구장에서 공 차다가 제대로 된 구장에서 45분을 차니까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으로 다음 주엔 절대 못 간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저를 초대해 주신 목사님이 한 목요일쯤 전화하셔서 올 거지? 그러셔가지고 또 마음 약해서 간다고 약속해놓고 그리고 2주째 가기 시작했죠. 근데 그때부터 되게 신기한 일이 생겼습니다. 뭐냐면 제가 축구를 좋아해서 운동을 하러 갔는데 그곳에서 그분들과 같이 교제하고 운동을 하면서 주중이 어떤 시간이 되냐면 그 날을 준비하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제가 엘리베이터나 타고 계단을 걷고 있어요. 왜요? 허벅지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참 신기하죠. 그 취미로 시작한 거고 그 운동이 좋아서 시작했는데 그 모임에 가서 사람과 사귀면서 더 그것에 대해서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과 사귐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빛의 자녀로 사는 삶을 살게 됩니다. 빛의 자녀된 삶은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사귐에서 나옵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이 잦아지고 깊어지면, 더 풍성해지면 빛의 자녀된 삶도 우리 가운데 그렇게 되어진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열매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말의 변화입니다. 오늘 본문 3절 4절 말씀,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우리 4절 읽어볼까요? 시작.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아멘. 빛의 자녀된 삶, 하나님과의 사귐이 깊어지면서 빛의 자녀된 삶을 살게 되면 일어나는 변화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말의 변화래요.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결과입니다. 말은 어디서 나옵니까? 말은 마음에서 나와요. 마음에 쌓는 것이 말이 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주님과 사귐이 깊어지면 우리는 주님의 마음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지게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말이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은 사실은 맞지 않는 일이에요. 깊은 기도, 능력 있는 기도는 하시는데 말은 거친 권사님. 여러분, 사실은 이거는 좀 맞지는 않아요. 예. 말씀 묵상이 아주 좋으신데 폭언을 하시는 집사님. 여러분, 이건 사실 안 맞는 얘기예요. 왜 그렇죠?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누리는데 말의 변화가 없다. 어떻게 보면 그것은 기도라는 기능, 말씀 묵상이라는 기능을 한 것이지 하나님과 사귐을 가진 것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가지면 우리 안에 빛의 자녀된 삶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 변화가 바로 성경은 말의 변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의 자녀된 삶 두 번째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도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마지막 절, 이 말씀은 어디서 출발한 말씀인가? 바로 이사야서에서 출발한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26장 19절 말씀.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여러분에게 이 말씀은 사실 그렇게 익숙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말씀이 익숙할 거예요. 이사야서 60장 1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60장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일어나 빛을 발하라. 오늘 에베소서 5장 14절 말씀은 바로 이 말씀에서 인용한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메시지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 관계를 깨뜨렸습니다. 그들은 꼭 혼인관계처럼 하나님의 신부가 돼서, 그리스도의 신부가 돼서 그들의 관계가 설정되어 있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신랑으로 맺어진 그 언약을 깨뜨렸죠. 그들은 순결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습니다. 그게 이사야서에 나와 있는 전반부의 이야기고요. 후반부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그 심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회복될 것이다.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구원의 때에 그들이 다시 회복되고 일어날 것이다. 그 말씀이 후반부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26장과 60장의 말씀은 바로 하나님 주시는 그 심판 가운데서의 회복, 소망을 알려주시는 메시지죠. 오늘 14절 말씀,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는 이 말씀은 바로 이사야서 60장과 26장의 말씀에서 기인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든 백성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살아나기를 원하십니다. 다시금 일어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5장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누구도 빛을 사람들이 안 보이는 그런 데 숨겨두지 않는다. 그것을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비치도록 밖에 보여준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5장에서 말씀하시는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그 착한 행실이 무엇입니까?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9절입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빛의 열매로 맺기를 원하시는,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빛의 자녀된 행실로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게 뭐라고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다 말씀하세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 세 가지가 끝이 아니에요. 10절에 바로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무슨 말이죠? 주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것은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만 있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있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시험하다는 단어가 누가복음 14장에 이렇게 쓰였습니다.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소 5겨리, 말하자면 10마리를 산 거죠. 그 10마리를 사서 이제 10마리 데리고 뭐 하러 간다고요? 밭갈러 가는 거예요. 예, 밭 가는 거 해보려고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시험하다는 뜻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를 시험하라는 얘기는 끊임없이 시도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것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시도해보라. 지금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훈련생들이 너무 열심히 메모를 하고 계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예. 제가 개척하고 나서 지난 3개월 동안, 3개월 얘기하기 전에 한 주간만 있었던 이야기만 드리면, 요즘 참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우리 성도님들이 전해주신 따뜻한 이야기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딱 한 주 전이죠. 우리 2.5층 임대하고 나서 물론 교회 돈으로 뭐 전자 키보드 정도는 살 수 있는 지금 그 정도 형편은 됩니다. 그런데 교회를 개척하면서 우리가 뭐 필요하면 다 그때마다 돈 주고 사는 거, 그것이 정말 저희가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게 맞을까, 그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광고를 드렸죠. 그랬더니 한 분도 아니고 두 분이나 디지털 피아노를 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먼저 연락해 오신 우리 성도님 그 디지털 피아노를 감사함으로 받았습니다. 너무 감사했어요. 그날 참 더웠는데 본인이 직접 그 용달차 부르셔가지고 또 그분과 같이 날르셔가지고 설치를 해주고 가셨어요. 예. 언제 사셨냐니까 코로나19 시작하면서 사셨대요. 예, 그래서 근데 왜 이거 이렇게 너무 깨끗하고 좋은 거를 주셔가지고, 그러니까 목사님 코로나19 끝나고 나니까 이제 앉아서 할 시간이 없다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근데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어떤 성도님은 교회에 이런 연락이 왔어요. 교회 물걸레질 할 일 있으면 불러달라고.
아마 그런 필요가 보이셨던 것 같아요. 교회 물걸레질 할 일 있으면 불러주세요. 또 어떤 성도님은 지난 주일날 우리 황경아 전사님이 예배 끝나면 너무너무 바쁘신가 봐요. 저도 잘 본 전사님 못 보기 때문에. 근데 전사님 하시는 그 어떤 행동을 딱 보시고 나서는 그거 제가 할게요. 전사님 너무 바쁘시니까 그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일을 가져가셨어요. 이게 지난 한 주간만 있었던 일입니다. 지난 석 달을 하면 너무너무 많습니다. 정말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도울 수 있을까? 그 귀한 마음으로 주신 이야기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빛의 자녀된 삶은 교회 안에만 제한되진 않습니다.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 이것이 어떻게 교회 안에서만 해당되는 내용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주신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우리는 빛의 자녀된 삶을, 그 착한 행실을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게 뭐죠? 바로 창의력이에요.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우리가 이 일에 창의력이 필요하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중요한 기도 제목을 주셨어요. 하나님, 제가 가정에서 어떻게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요? 하나님, 제가 직장에서 어떻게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요? 하나님, 제가 있는 다락방에서 어떻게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요? 하나님, 제가 있는 이곳에서 어떻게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요? 여러분, 매일 똑같은 일을 반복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일을 창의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요한복음 8장 6절의 말씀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지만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래요. 하나님 주시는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하는 생각, 그 생각은 생명과 평안을 낳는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까? 영의 생각을 따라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 안에 우리는 두 가지의 길이 펼쳐집니다. 하나는 뭐죠? 육신의 길이죠. 누군가 나를 기분 나쁘게 하면 우리 마음에 자동으로 생기잖아요. 그래, 나도 한번 해줘? 그 마음 생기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영의 생각을 따르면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선택이 생기는 거죠. 우리에게 기분 좋은 일이 생기면 우리 안에 두 가지 생각이 동시에 있습니다. 하나는 뭐죠? 육신의 생각이에요. 그래, 내가 잘나서, 우리 아이가 잘나서, 내가 뭐가 좋아서 우쭐하는 마음이죠. 또 한편으로는 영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영의 생각을 따라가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이 무엇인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찾을 수 있다. 성경이 말씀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주셨습니다. 그 정체성은 뭐죠? 바로 빛의 자녀다라고 하는 거예요. 빛의 자녀된 삶 어떻게 살아갈 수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 가운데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그 사랑을 배우는 겁니다. 그게 빛의 자녀된 삶을 살게 합니다. 두 번째는 뭐죠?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오늘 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의 자녀로, 빛의 자녀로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알기 원합니다. 제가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는데 제 안에도 하나님께서 그런 기쁨을 주시더라고요. 기대감을 주시더라고요. 예, 나중에 한번 제가 간증할 거예요. 올라오기 전에 간증거리가 하나 생겼는데 지금 할 수 있는 간증은 아니고요. 예, 나중에 한번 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삶 가운데 영의 생각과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늘 그 기회를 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빛의 자녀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